세번째결혼 128화가 방송되었습니다. 이 드라마 이번 주 끝나는 거 맞나요? 뿌려진 범죄는 많은데 하나도 제대로 응징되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악인들은 천벌을 받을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버리라는 열린 결말을 담을 예정일까요? 범죄자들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대환장 파티 그 자체입니다. 분장쇼가 투입이 되어 극의 재미를 더하려고 한 의도는 알겠지만 극의 전반적인 흐름이 살인, 절도, 유괴 등 가볍지 않은 이야기를 다룬 것이라 마지막을 희극으로 풀어낸다는 것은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느슨하게 하는 역효과를 안방에 전달하게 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안나를 매일 혼자 두니 안나마저 희화되어 가고 있네요. 설마 했던 김 실장의 배신도 어이없었지만 왕지훈도 더 이상은 동정할 여지가 없는 캐릭터인 것 같은데요. 자기 무덤을 스스로 파고 인생을 답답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송이에 대한 죄책감 때문인지는 몰라도 강세란을 수도 없이 받아주네요. 강세란에 대한 미운정이 숙성이 돼서 고운정 돼가는 중입니다. 자신의 두 다리가 누구 때문에 무슨 이유로 불구가 되었는지는 까맣게 잊고 왕지훈도 아버지 왕제국을 닮아 사업 욕심이 있었기에 차기 드림식품의 후계자가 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는데요. 왕제국의 업보를 왕지훈이 치르게 되기 때문에 왕지훈은 행복해질 수 없는 운명일 것입니다. 마지막 회까지 혹시나 왕지훈이 아버지 왕제국의 몰락에 큰 영향을 줄 것을 내심 기대하고 있지만 왕지훈은 강세란의 꼬임에 넘어가 뿌리 없는 나무처럼 흔들리고 있네요. 만약 10회 연장을 더했었다면 왕지훈은 왕요한과 대결구도가 되어 피 터지게 싸울 것 같습니다. 스토리가 워낙 팝콘처럼 무방비하게 사방으로 튀어서 종영 후에도 왕제국 일가와 보배정 식구들, 강세란과 천혜자가 어떻게 살아갈지 뒤죽박죽 인생이 절로 그려집니다. 127화 말미에서 왕제국의 미친 소리를 듣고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던 윤보배 여사는 동행했던 고기사에 의해 병원에서 안정을 취한 뒤 보배정으로 돌아왔는데요. 정다정은 왜 왕제국의 사무실에서 할머니가 쓰러졌는지 의아해합니다. 분명 윤보배 할머니가 왕제국을 무너뜨리는 열쇠가 나한테 있다고 할머니가 이번엔 내가 직접 나서야겠다고 왕요한과 정다정 앞에서 말했는데도 눈치를 못 채고 저런 말을 하다니 이해가 안 갑니다. 고기사가 윤보배 할머니를 모시고 왕제국을 찾아갔을 때도 분명 노엘에게 행선지와 목적을 말하고 갔을 텐데 윤보배 할머니가 왕제국의 말장난에 급사하나 싶기 다행이지 쓰러질 때까지 고기사가 들어오지 않은 것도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왕제국이 이제껏 신덕수 가족에게 벌인 온갖 계략이 결국 민혜희를 가지기 위한 욕심이 원인이었다는 것을 알고 보배정 식구들은 왕제국을 무너뜨리기 위해 사건의 발단부터 되짚어 보기로 하였습니다.
신덕수의 재판 기록을 찾아보며 고은재분의 화재 사건 뒤에 왕제국의 음모가 있었음을 확신하게 되었는데요. 강세란의 아버지 강만석의 사인이 화재로 인한 질식사가 아니라 둔기에 의한 두부 충격으로 기절하여 화재 현장의 이탈이 불가했던 상황 때문이었음이 드러나고, 신덕수는 강만석을 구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화재 현장을 지키고 있다가 경찰의 방화살인범으로 검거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노엘은 그제서야 당시 고은재분의 공장장이었던 사람이 현재 드림식품의 이사로 재직 중이라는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김이사였는데요. 왕제국의 사주를 받아 차후 드림식품에서의 요직을 제외받고 강만석을 가격하고 화재를 일으킨 뒤 그 누명을 신덕수가 뒤집어쓰게 하여 왕제국이 고은재분과 민혜일을 동시에 차지할 수 있게 공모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사실을 강세란도 곧 알게 될 것이고 자신이 이제껏 헛발질하며 복수혈전의 대상으로 삼은 정다정에게 얼만큼 죄스러움을 느낄지, 아니면 단순히 정다정에 대한 시기심을 그대로 고수할지, 강세란이 아버지 강만석의 죽음의 비밀을 알게 되는 순간이 사뭇 기대가 됩니다. 자기 아버지를 죽인 사람이 자기가 12번도 다시 고쳐들어와 빌붙어 살고 싶어하는 왕지훈의 아버지이고, 왕지훈은 자기 딸을 죽인 뺑소니 범인이니 웬만한 멘탈로는 버티지 못할 것 같은데요. 천혜자도 당시 강만석이 민혜일을 껴안고 있는 장면을 본 뒤 분노에 차서 민혜일을 미워하고 정다정까지 나중에 국밥집에 팔아버리는 등 악행을 저질렀는데, 왕제국이 신덕수와 민혜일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 강만석을 이용하고 화재 사고로 팽시켜버린 것을 알면 정다정과 민혜일과 오해를 풀지 의문입니다. 정다정은 추악한 자신의 과거 얘기로 윤보배 할머니를 쓰러지게 만든 왕제국을 찾아가 맘에 안 드는 사람은 다 죽일 셈이냐며 엄마 아버지를 이간질시켜 이혼하도록 뒤에서 조종한 사실도 추궁하고 분노를 표시했지만, 강세란에게 복수하기 위해 아버지의 원수와 계약 결혼했던 자신을 탓하라는 왕제국의 말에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정다정 입장에서 왕제국이 엄마인 민혜일과 결혼한 것도 모자라 민혜일의 딸인 걸 알고도 자신과 결혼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이 엄청난 고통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정다정은 가장 소중한 자신의 가족을 불행으로 이끈 왕제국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아 복수를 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왕제국의 사무실에 찾아갔을 때 리조트 조감도 사진들이 책상에 놓인 것을 떠올렸고, 왕제국이 인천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사업을 추진하여 두바이의 비자금을 국내로 반입하지 않고 돈을 세탁하려 한다는 것을 알아내어 왕제국이 필요로 하는 외국인 투자자로 변장하고 왕제국의 비자금을 털어내기로 계획을 짰습니다.
한편 왕제국은 새로운 카지노 건설 사업에 동참할 투자자를 찾고 있었는데요. 때마침 아시아의 부호 샤오청 일가에 대한 소식이 뉴스에 떴고 왕제국 역시 샤오청과의 접선을 희망하게 됩니다. 샤오청은 정다정이 미국에 있을 때 가게 단골 손님으로 전용기까지 타고 올 정도로 정다정의 요리에 매료된 사람인데요. 정다정의 부탁으로 자신이 내한한다는 보도가 나가게 하여 왕제국이 솔깃해하도록 정다정의 뒤에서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줄도 모르고 샤오청과의 면담이 이뤄지길 기다리던 왕제국은 왕요한이 먼저 보배정으로 샤오청을 데려갔다는 소식을 접하고 안달납니다. 왕제국은 부하를 시켜 보배정에서 왕요한과 샤오청과의 계약 진행 상황을 염탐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미 짐작했던 터라 마치 들으란 듯이 문을 열어놓고 왕요한과 가짜 샤오청은 면담을 했습니다. 왕요한은 제주도의 아시아 최고의 자연 친화적 리조트를 건립할 계획이라며 오직 W회사와 샤오청의 자금만으로만 공사를 진행시킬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했지만 샤오청 측의 담보 요구에 한발 주춤하는 모습을 왕제국의 부하에게 흘림으로써 왕제국은 이 틈을 노리고 샤오청에게 직접 연락을 하여 만남을 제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왕제국은 샤오청의 과도한 조건 제시에도 왕요한에게 밀리기 싫고 왕요한이 가지려고 하는 것을 빼앗는다는 심리가 발동하여 샤오청과 계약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자신이 가진 비자금을 탈탈 털어 건설자금으로 쓰고 드림식품은 건드리지 않고 왕지훈에게 물려주려는 생각이었지만 결국은 가짜 샤오청인 정다정의 속임수에 넘어가 드림식품까지 말아먹는 파국을 맞게 됩니다. 왕지훈은 왕제국이 모래성을 쌓아 올리고 있는 줄도 모르고 드림식품의 후계자리를 물려받기 위해 강세란을 비서로 정식 고용하는 등 비상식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왕지훈이 이렇게 사람 보는 눈이 없으니 왕제국이 드림식품을 물려준다고 해도 오래 못 가 강세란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경영부진으로 부도를 맞게 될 것이 뻔합니다. 한마리는 강세란이 왕지훈의 비서가 된 것을 백상철에게 결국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강세란과 천혜자는 백상철이 돈을 못 벌어줘서 그렇다며 변명으로 무마시킵니다. 그런데 129화에서 백상철이 로또 10억에 당첨되는 행운을 거머쥐게 되는데요. 그걸 또 천혜자에게 바로 들켜버립니다. 매사에 신중하지 못한 백상철이 자기 복을 자기 발로 걷어차 버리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강세란과 천혜자는 로또가 당첨된 백상철에게 다시 살갑게 굴며 로또 용지를 훔칠 궁리만 할 것이 뻔하겠죠. 백상철 같은 사람에게 행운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늘은 공평하다 치고 악인이든 선인이든 같은 기회를 주지만 주어진 기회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결말을 만들어내느냐에 따라 운명이 좌우될 것 같습니다. 옆에서 먹이를 노리듯 감시하고 있는 천혜자와 강세란에게서 백상철이 로또금을 무사히 손에 넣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설령 손에 넣었더라도 흥청망청 쓰다가 날려버릴 것 같습니다.
강세란은 왕지훈의 비서로 일하며 왕제국의 신임을 다시 얻어보려고 하는데요. 그게 말미까지 강세란이 왕지훈을 배신하지 않고 잘 견딜지 의문입니다. 강세란이 왕제국이 강만석을 죽인 진짜 실체란 걸 알게 되면 왕지훈을 떠나거나 불구의 몸인 왕지훈에게 분풀이할 것 같습니다. 정다정은 아버지 신덕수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 고은재분 화재 사건을 재수사 요청을 하게 됩니다. 노엘은 드림식품의 김이사에게 강만석을 죽이라는 왕제국 회장의 사주가 있지 않았냐며 심리적으로 압박하였고, 고기사는 김이사가 범행의 대가로 고액을 송금받은 내역을 추적해냅니다. 고기사는 아는 형님이 흥신소를 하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과거에 일어난 사건도 알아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노엘은 증거를 가지고 왕제국을 찾아가 따져 묻게 됩니다. 왕제국, 네가 강만석을 시켜 신덕수와 나를 갈라놓고 공장장을 시켜 강만석을 때려 죽게 만들고 불까지 낸 것 다 알아. 네가 저지른 죄를 신덕수에게 뒤집어 씌우고 거래처 다 끊어놓고 결국 고은재분을 차지하게 됐지. 그리고 나를 사고로 기억을 잃게 만들고 나 하나 인생 망친 것도 모자라 우리 다정이까지 가슴에 피멍들게 했어. 강세란은 자기 아버지를 덕수씨가 죽였다고 오해해서 덕수씨를 죽이고 다정이를 괴롭혀왔어. 왕제국 너 하나 때문에 네 욕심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불행해지고 지훈이까지 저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하니? 모든 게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면 나만 없어주면 되는 거야? 말해봐. 그래 노엘. 나는 노엘이 신덕수와 결혼하기 전부터 노엘을 좋아했어. 하지만 노엘은 양아치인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항상 새침하게 대했어. 그러다 어느 날 어떤 보잘것없는 놈과 결혼한다고 하길래 내 속이 뒤집어졌지. 나는 잘난 고은 재분사장 신덕수보다 더 많은 걸 가져야겠다고 마음먹었어. 그래서 형을 죽이고 드림식품을 차지하고 그것도 성에 안차 이미 결혼한 민혜이를 다시 차지하려고 했던 거야. 당신도 신덕수와의 결혼 생활에 진저리가 나있던 상태였는데 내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이제 와서 그래? 노엘과 왕제국의 대화를 밖에서 듣고 있던 강세란이 문을 열고 파랗게 질린 얼굴로 왕제국을 향해 묻습니다. 아버님이, 아니 왕제국 당신이 우리 아버지를 죽였다고요? 그게 정말이에요? 신덕수가 아니라 왕제국 당신이 우리 아버지를 죽인 게 사실이냐고요? 아냐 세란아, 너는 한쪽 말만 듣고 나를 의심하는 거냐? 내가 내 아버지를 죽였으면 양심이 있지. 내가 너를 지금 지훈이 옆에 있는 걸 그냥 두고 보겠냐? 말 같자는 소리 하지 말고 지훈이 간병이나 잘해. 간장 제조는 하다 만 거냐? 그러자 강세란은 난 그것도 모르고 신덕수를 원수로 생각하고 정다정을 파멸시키기 위해 오늘까지 살았어. 난 당신 그냥 안 둬. 하며 뛰쳐나갔고 뒤이어 정다정이 들어옵니다.
왕 회장 당신이 김병우 공장장을 시켜 강만석을 둔기로 내려쳐서 죽게 만들었다는 녹취가 여기 있어. 드림식품 김이사가 다 실토했어. 정다정은 볼펜 녹음기를 내보였고 이에 왕제국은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해집니다. 이봐 정다정, 내가 까불지 말고 몸살이라고 했지. 내가 너 가만 둘 것 같아? 그러자 정다정은 이봐 왕제국 회장님, 당신은 이제 빈털터리 휴지 조각만 안고 살게 될 거야. 샤오청 회장이 뭘 믿고 당신 같은 사람과 거래를 하겠어? 계약의 기본은 당사자 간의 신뢰야. 내가 당신한테 당한 일들을 샤오청 회장이 다 알고 있는데 당신 같은 범죄자와 계약을 할 것 같아? 당신의 해외 비자금은 다 내 손 안에 있어. 왕제국은 자신과 계약한 샤오청이 정다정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한편 왕제국이 아버지의 원수였다는 걸 알게 된 강세란은 왕지훈이 있는 회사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왕지훈에게 다정하게 다가가며 말을 겁니다. 지훈씨, 나 갑자기 우리 송이가 보고 싶어졌어. 지훈씨는 안 그래? 우리가 인연이었다면 내가 송이를 키우고 있었어도 당신과 결혼하지 않았을까? 그랬다면 당신은 송이 아빠가 되었을 거고 우린 행복하게 살았겠지. 그러자 왕지훈은 집에 가서 무슨 일 있었어? 내가 따낸 첫 계약건 보고는 하고 온 거야? 그러자 강세란은 응 했지. 아주 잘했어. 근데 지훈씨, 우린 인연이 아닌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말이 이랬다 저랬다 왜 그래? 지훈씨, 당신은 하늘이 나에게 보낸 벌이었어. 당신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를 죽였고 당신은 우리 송이를 죽였고 그러니 이제 내가 왕제국 회장이 가장 아끼는 것을 없애버리려고 해. 강세란은 왕지훈의 휠체어를 세차게 밀어 비상계단으로 향했고 왕지훈을 계단에서 밀어버리고 맙니다. 왕제국에 대한 분노를 결국 왕지훈에게 풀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129화 예상 스토리입니다. 129화에서는 중국인 투자자로 변장해 왕제국에게 접근하여 왕제국의 재산을 탈탈 털어버리는 정다정의 모습과 로또 10억에 당첨되었지만 자기운을 발로 걷어차버리는 백상철의 모습, 아버지 강만석을 죽인 범인이 왕제국임을 알게 되어 왕지훈에게 복수해버리는 강세란의 모습이 방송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나는 밝아져서 좋긴 한데 자꾸 어른들이 혼자 두니 이상한 노래만 부르고 있네요. 드라마를 시청하는 시간은 누군가의 소중한 시간이란 것을, 드라마가 시청자들의 소중한 시간을 뺏는 시간이 아니라 따뜻함을 선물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왕요한과 정다정이 그동안 힘들게 살았던 인생의 보상을 받고 이들을 괴롭힌 사람들이 죄값을 받는 정직한 스토리로 결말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